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와, 진짜 오늘은 대박입니다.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입고 후에 엔진오일 갈아놨죠. 부동액 갈아놨죠. 그리고 안쪽에 옵션 입고 후에 새 걸로 다 추가를 시켜놨기 때문에 돈 들어갈 일이 단 1도 없습니다. 네, 그 정도로 완벽한 차량이니까요. 네, 정신 집중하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기아의 벤틀리죠. 네, 뉴 오피러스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3300cc를 갖고 있기 때문에 벨트 타입은 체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통 이제 2700cc와 3300cc가 있는데 270 같은 경우는 타이밍 벨트입니다. 그래서 소모품으로 들어가는 벨트 타입이고요. 3300cc 같은 경우는 체인 벨트, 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는 벨트 타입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3300cc 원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등급은 고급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장 메리트가 있는 부분은 키로수입니다. 2007년에 최초 등록된 차량인데요. 키로수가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10만 5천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주행거리에 있어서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엔진, 지금 시동이 걸려져 있거든요. 안 들려요. 그 정도로 정숙함을 지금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와, 이런 차가 중고차 시장에서 나오기가 솔직히 쉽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짧은 키로수가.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키로수, 제 키로수고요. 꺾는 거 절대 아닙니다. 걱정 마세요. 조수석 뒤에 휀더만 교환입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뼈대라 유사고 분류되지만 뭐 주행에는 전혀 무방합니다. 오히려 이런 차들이 가격이 또 저렴하기 때문에 접근성은 더 높습니다. 그 말씀드리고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옛날에 제가 봤을 때는 뭐 회사 임원들 이렇게 뽑아서 탄 것 같은데 지금 15년 차거든요. 의미 없습니다. 예, 그거는 그냥 고지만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금액 399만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입고 후에 대략적으로 100만 원 이상 저희가 돈을 들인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매하셨다가 되팔아도 이거보다 비싸게 받을 수도 있어요. 예, 그 정도로 저희가 저렴하게 판매하면서 모든 걸 완벽히 해놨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트가 지금 15년 된 차가 이 정도 시트입니다. 대박이지 않나요? 뭐 주름만 있고요. 뭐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전혀 없고요. 야, 이거 뭐 제 스스로가 너무 기특해요. 이런 차를 또 고객님들께 선보일 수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 그 정도로 제가 이 차만큼은 자신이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오피러스가 이 시트 때문에 많이 또 선호하세요. 제네시스랑 뭐 에쿠스도 물론 좋지만 이 걔네들은 이제 푹신한 감은 없거든요. 근데 이 오피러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푹신한 또 시트를 갖고 있어서 선호하시는 분들은 또 오피러스만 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엔진 소리는 말씀드렸지만 뭐 흠 잡을 게 없습니다. 정숙 그 자체, 진동 무, 예, 아예 없어요. 그리고 미션도 크게 튕기거나 울컥거림 전혀 없습니다. 예, 아주 상태 양호하고요. 저희가 추가해 놓은 부분 바로 내비게이션입니다. 예, 지금 8인치 아틀란 내비가 들어가 있어요. 아이나비, 뭐 지니 이런 애들은 좀 더 저렴한데요. 예, 아틀란 내비 같은 경우는 좀 더 가격이 나가는 내비에다가 후방 카메라까지 예, 지금 선명하게 새 걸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새 거예요. 중고 아닙니다. 새 걸로 들어가 있고요. 위에 보시면 블랙박스도 새 거예요. 저희가 장착을 해 놨습니다. 그리고 무선 또 충전이 되는 충전기까지 저희가 부착을 시켜 놨고요. 뭐 없는 게 없어요. 이 정도면 뭐 참 팔기 아까운 차량인데 <laughs> 어쨌든 저렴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그다음 JBL 스피커 들어가고요. CD 플레이어, 카세트, 옛날엔 카세트가 있었죠. 그 다음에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고요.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키로수가 좋아서 사용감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지금 우드 그레인 위아래로 들어가 있고요. 핸들은 약간은 조금 변질이 있는데 이거 말고는 다른 특이사항 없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얘가 뭐 심하게 까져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사용하셔도 돼요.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전동 시트 문제 없고요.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이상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대박인 게 기름. 여기 주행 가능 거리 나오거든요. 비춰주세요. 이게 트립이에요. 369km 갈 수 있습니다. 요즘 기름값도 비싸가지고 이 정도 가려면 그래도 한 5, 6만 원 정도는 넣어야 또 이제 이 정도 차는데 그 혜택까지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는데요. 솔직히 차는 저는 뭐 흠 잡을 게 거의 없다, 이렇게 딱 단정지어서 얘기할게요. 자, 뒷시트 볼게요. 제가 웃음이 안 날 수가 없어요. 야, 이렇게 깨끗하나? 와, 대박이다. 새 차 그대로입니다. 뒷시트는 거의 안 타셨네요. 앉아봤을 때 역시나 또 푹신한 또 시트를 갖고 있고, 또 화장 거울, 이것도 대형 세단의 어떤 시그니처 옵션이에요. 예, 저희 사모님들 좀 화장 고치시라고 화장 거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armrest 내렸을 때 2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walk-in 시트, 상석을 위한 walk-in 시트죠. 그 다음에 독립된 공조 시스템, 멀티미디어 리모컨 여기까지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없는 것 빼고는 진짜 다 있어요. 그리고 깨끗하기까지 해요. 대박입니다. 트렁크 한번 볼게요. 자, 트렁크 한번 또 열어볼게요. 또 굉장히 넓은 트렁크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야, 뭐 기가 막힙니다. 이 정도면 잠도 자요. 제가 181인데 여기 들어가서 취침까지도 할 수 있을 만한 공간인 것 같아요. 예, 적재 공간에 있어서는 어쨌든 또 부각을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이는 차량 뉴 오피러스 차량인데요. 저희 아버님 세대들께서 많이 선호하시는 차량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지금 399만 원에 판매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키로수가 무려 10만 킬로밖에 안 됩니다. 5년 이상 타시다가 폐차를 하든 판매를 하시든 하셔도 요즘 고철가 몰라서 폐차비 3.3은 150만 원 가까이 나오거든요. 손해가 아니에요. 요즘 렌트만 해도 이 정도 급으로 탔을 때 150, 200 가까이 들어요. 1년에. 아니다, 달인가? 그 정도로 렌트값도 비싼데요. 구매하셨다가 이렇게 되파셔도 손해가 전혀 아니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플러스 저희가 100만 원 상당의 입고에 돈을 투자를 시켜 놨습니다. 이 부분까지도 메리트가 있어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 아니면 마음에 드시는 분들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고요. 탁송도 가능하니까요. 문의사항 있으시면 주시고요. 아, 그리고 외판이 뭐 이렇게 검은색이다 보니 문콕이나 이런 건 조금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 거는 좀 너그럽게 양해를 해 주시고요. 자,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구독 많이 많이 눌러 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보다 더 좋은 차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